고비예요. 지금 보면은 계속 보니까 계속 이 선을 지금 관리하고 있어요. 같이 보셔야 돼요. 오십 선. 여기 오십 선이에요. 오십 선을 한 번도 넘은 적이 없어요. 지금 이 급락 한 번 탄 이후로 한번 내려온 다음부터는 오십 선 내려온 다음부터 한 번도 지금 쳐 올라, 올려, 올라선 적이 없죠. 지금 잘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이제 분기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를 잘 보세요. 지금 지금부터는 <clears throat> 여기를 보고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선두 세력이. 그래서 첫날에 제가 방송 말씀드렸을 때 여기 한 번에 뚫긴 힘들다. 여기 닿으면은 일단은 매도 관망, 관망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둘째 날 때 어제죠. 어제, 어제 여기를 다시 맞고 떨어질 때 이때가 손절, 손절이던 익절이던 여-, 여기가 타이밍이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타이밍을 놓치셨던 분들에는 제가 그 방송할 때 어제 밤에 방송할 때가 어, 어, 언제쯤인가요? 이때쯤이었군요. 이때쯤에서 <clears throat> 빨리 결심을 하셔라. 더 빠질 확률이 높다. 그쵸? 어젯밤 말씀드릴 때 아, 치, 치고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빠질 확률이 높으니까 아, 빨리 그 길게 가실 분 아닌 이상에는 여기서 여기 횡보할 때 구간에 제가 방송을 잠깐 했던 것 같아요. 어제 여기서 결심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제는 어제가 제일 약했죠. 여기 이 빨간 선 십오 선조차도 못 뚫고 가는 상황이었고요. 어, 오늘 아침에 조금 상황이 반전되나 했, 했지만 역시 오십 선 맞고 떨어진 상태고, 어, 오후 한 시부터 좀 변화가 감지가 됐어요. 미미한 변화가. <clears throat> 전 사실 그 일본 기준으로, 어, 이십일 선 정도가 이, 지금 여기 십오 선이고요. 십오 선도 깼길래 이십일 선 근처까지 한 천삼백오십 좀 넉넉히 잡아서 천삼백오십쯤에서는 한번 베팅을 해볼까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거기까지는 오지 않고 천사백을 다시 올라갈 때부터 제가 좀 들러붙어서 단타를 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송도 좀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매매를 해야 돼서 지금 그런 상황이고, 오후 한 시부터 지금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갔다가 맞고 떨어지는 과정은 똑같았지만 자꾸 지금 저점을 지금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기대를 지금 하게 만들고는 있어요. 근데 계속 지금 간을 봐요. 여기서 계속 맞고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 주기도 굉장히 짧아졌고 지금 오십 선을 다시 터치, 그 돌파하려는 움직임의 주기도 짧아진 상태고 저점을 계속 올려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존의 흐름들과는 지금 좀 많이 다른 그 변화를 보이고 있는 상, 상황이에요, 지금. 하지만 아직 지금 완벽한 추세 전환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지금. 그래서 망설이는 그 테크니션들, 기술적 분석 투자자들은 아직도 현금으로 싸들고 계신 그 추세 베팅 하시는 분들, 추세 베팅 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현금을 싸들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여기를 이제 올라타는 순간 그분들도 같이 이제 매수에 가담합니다. 예, 지금까지는 현금으로 쌓아두고 계시지만, 어, 비트가 이제 여기에 올-, 올라타는 순간 같이 가담을 하시, 하실 거예요. 좀 걱정되는 게 업빗이 이제 그 상황에서 또 서버가 감당이 될 것인가. 아유, 비트코인 혼자면 괜찮은데 이제 다른 alt들도 난리 날 거고, 어, 뭐 무엇보다 아인슈타이니움, 아인슈타이니움 같은 경우도 지금 비트 못지않게 지금 거래가 터지고 있으니까 업빗이 또 감당을 해낼 것인가, 그게 가장 걱정이 돼요. 그래서 좀 섣부른 단타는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아까도 좀 전에도 한, 한두 시간 전에도 문제가 있었죠. 아인슈타이니움 같은 경우에 또 그 뿐만 아니라 다른 그런 코인들도 거래가 되게 delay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주문 취소 안 되고 뭐 나중에 보니까 이미 취소 그 뭐 체결이 돼서 한참 내려와 있거나 올라와 있거나 이런 상태가 돼버렸으니까, 단타 매매는 일단 추세가 이제 바, 바뀌게 되면 어, 잘 생각하셔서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이 변수가 있잖아요. 서버, 서버 다운이라는 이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또 순간적으로 또 타이밍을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다시 재개가 됐을 때 이 버벅거림이 이제 멈췄을 때 어, 막 쭉 올라가 있을 수도 있고 쭉 떨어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단타 매매는 좀, 어, 소량으로 뭐 부담 없는 수준으로 하시던지, 이거를 뭐 한 방, 한 방씩에 베팅하는 거는 이제 그때 올라타면은 좀 조심해야 될 거라는 거를 좀, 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런 상황이 이제 천육백이 지금 임박해 있네요. 지금 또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계속 이제 좀 주기는 짧아졌어요. 지금 여기를 계속 <clears throat> 된 상황이고, 계속 지금 오십 선은 내려오는 상태였고, 음, 이거 고개를 지금 쳐들고 있고, 십오 선은 그 단기선과 함께, 그리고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고 있고, 요 주기들이 짧아지고 있고, 봉우리 주기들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인슈타인님이 먼저 그런 변화를 감지한 거예요. 아인슈타인님 선도 세력들이. 그래서 요분들이 먼저 치고 나가버렸어요. 성질도 급하셔. 예, 계속 눈치만 보다가 에이 모르겠다 하고서 이제 먼저 치고 나가버렸어요. 비트코인보다. 지금 그런 상황이고, 성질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예, 먼저 치고 나가는 경우도 있, 있으니까, 지금 뉴이코노미도 지금 다, 다들 이제 지금 눈, 눈치 챈 거예요. 이제 이 대, 가나 이제 가나 지금 그런, 예? 짱쟁이님 쌤 기술적 반등 언제쯤 올까요? 기술적 반등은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었죠. 예. 요런 분, 요런 부분들이 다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는 거고요. 아, 뭐 일봉상으로 기술적 반등은 기대하기가 지금 쉽진 않죠. 사실상 여기서.
어, 좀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 이런 과정들이 다 기술적 반등, 꼬리 밑에 꼬리가 달린 게 기술적 반등인 거예요. 차라리 이때 첫날부터 차라리 꼬리 없이 그냥 뚝뚝 둘째, 첫날 둘째 날 뚝뚝 그냥 떨어졌으면 시원하게 갔을 텐데 자꾸 희망 고문하면서 물린 사람들이 계속 많아지니까 손절을 하게 되고요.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질질 삼 일 동안 끌었어요. 주말, 주말들을 다 그냥 <laughs> 예, 기분 안 좋게 보내신 것 같, 보내시게 만들었어요, 이분들이. 그런 상황이고, 어, 지금 가나요, 지금? 다 왔어요, 지금. 다 한 상황이고, 뭐 뉴이코노미도 가능성이 있어요. 그, 그, 저기, 그것 때문에, 가짜뉴스 때문에 이틀간에 거의 <laughs> 어마어마한 하락폭을, 뭐, 물론 첫날 그 상승폭이 너무 말도 안 되게 컸지만, 예, 있기 때문에 뉴이코노미도 강하게 치고 날 가능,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분위기가 다시 타오른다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삼십 분 올라타서 안착을 하면 알트코인들도 순차적으로 펌핑이 나온다. 나올 수 있다. 아인이 먼저 치고 나왔고요. 그러니까 끼는 알트코인들을 이제 주목하고 계셨다가, 예, 잘 째려보고 계세요. 만약에 올라타면요. 비트코인 지금 계속 실패를 하고 있는데 내려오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서 계속 좁혀서 이제 조만간 결정은 날 것 같아요. 다시 맞고 떨어질지, 예, 타고, 타고 올라설지 몇 번 이게 꼬이다가 결정이 날 것 같긴 합니다. 뭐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어, 뭐야, 스팀 달러도 언제 튀어 올랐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듯이 <clears throat> 아, 오 분 사이에 순식간에 제가 아까 카페에서, 어, 삼, 비트코인이 이제 일단 아직은 안착 못했지만 삼십 분 선에 올라타서 안착을 못했지만 끼인 알트코인들이 순차적으로 펌핑이 나올 거니까 잘 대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끼, 끼 있는 놈들 최근에 예, 스팀 달러 뭐 어마어마한 폭등 기록했었잖아요. 뭐 블록틱스 마찬가지고 아인슈타인님이 뭐 지금 대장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끼 있는 놈들이 최근에 끼 있었던 놈들이 다들 한 번씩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펌핑이 나올 거라고요. 올라타면 지금 확실하게 올라탄 건 아니지만 거의 지금 이쪽 분들은 지금 거의 심증상 지금 올라탔다고 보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마음이 급하니까 먼저 움직, 움직이시는 거예요. 지금 스팀 달러가 나도 뭐 아인, 아인이 가는데 나, 나는 못 갈까, 나도 못지 않아 하면서 지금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laughs> 대장이 지금 가만히 있는데 부대장들이 지금 먼저 움직이고 있어요. 뉴이코노미도 나오잖아요. 지금 다시 하나둘씩 지금 나오는 거예요. 최근에 있었던 애들 지금 뉴이코노미는 예, 괜찮아요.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 지금 따라붙어도 돼요. 제가 지금 방송 안 했으면 따라붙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죠?
음, 아까 타는 거 괜찮다고 말씀드렸더니 다 타셨나요 지금? 여기 방에 있는 <laughs> 아까 요렇게 꼬리 달아서 밀려오다가 예, 쭉 밀고 올라가네요. 저 아까 거기 그 타이밍에서 저희가 방송을 안 했으면 예, 몰땅 들어갔을 것 같아요. 예. 어, 그런 상황이고 빨리 하고 마칠게요. 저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laughs> 네. 아, 시가 그래서 추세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내일 오전 여덟 시까지 그분들이 베팅을 어떻게 하느냐는 지금 추세가, 오늘 추세가 마지막에 예, 박하민이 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많이 드시고 나오세요. 예, <laughs> 공짜오셨다님도 잠깐 먹고 나오시고 축하드립니다.